저희들이 받을 하나님의 말씀 본문은 두 군데입니다. 첫 번째로 베드로후서 1장 3절부터 6절 말씀, 그리고 마태복음 24장 7절부터 14절까지 말씀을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이는 자기의 영광과 덕으로서 우리를 부르신 이를 알므로 말미암음이라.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더하라. 아멘. 마태복음 24장 7절부터 14절 말씀 읽습니다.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이니라. 그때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그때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되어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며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아멘. 이렇게 기도하고 말씀을 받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베드로후서의 말씀과 마태복음 24장의 말씀을 가지고 주님께서 교회에게 주시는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주님, 우리의 귀를 열어주시고 우리의 마음 문을 열어주시고 우리의 영적인 분별력을 더하여 주셔서 성령께서 오늘날을 살아가는 교회에게, 이 시대를 또 사명을 감당해야 하는 교회에게 주시는 말씀을 또 듣게 하시고 순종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능력을 받아 이 시대를 변화시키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 나라의 역사를 위하여 쓰임받는 교회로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함께하여 주시고 또 통하여 영광 받아 주시기를 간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절제에 인내를 더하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이야기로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한 번은 청혼을 했다가 퇴짜를 맞은 총각 비둘기가 있었다고 합니다. 시련을 당하고 어깨가 축 늘어진 채로 나뭇가지에 혼자 앉아있는데 이때에 참새 한 마리가 찾아왔다고 합니다. 참새가 그 비둘기의 딱한 상황을 듣더니만 자기의 경험담을 이야기해 주었다고 합니다. 그가 얘기합니다. 어느 날 내가 나뭇가지에 앉아서 노래를 부르고 있는데 눈이 내리기 시작했단다. 이쁜 눈송이들이 내려와서 작은 가지에 사뿐사뿐 내려앉는데 신기해서 세어보기 시작했지. 정확하게 374만 1952송이가 내려앉을 때까지는 아무 일도 없었는데 다음 한 송이가 내려앉자 가지가 부러졌어 라고 얘기합니다. 그 말을 들은 총각 비둘기는 용기를 내었다고 합니다. 그렇지, 나도 한 번 더 해보자. 그래서 11번이나 거절당했던 그 처녀 비둘기에게 가서 용기 있게 12번째 그 비둘기가 청혼을 하였더니 그녀가 뜻밖에도 수락하였다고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인내가 무엇입니까? 한마디로 끈질긴 기다림입니다. 무작정 아무 일도 하지 않으면서 기다리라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며 하나님을 기다리는 행위가 인내입니다. 인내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모습입니다. 인내는 가장 힘든 시기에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모습입니다. 인내는 중간에 포기하지 않는 모습입니다. 어떤 분은 인내를 정의하기를 지연, 난관, 반대 또는 고통 가운데 좌절하지 않는 모습이라고 했습니다. 또 하나님이 정하신 때를 받아들이는 숙연함, 하나님의 때에 그분의 약속을 반드시 이룰 것이라는 믿음의 기다림이 바로 인내다라고 누가 정의를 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저희가 인내하기가 언제 어렵습니까? 내가 원하는 때에, 내가 기대하는 그 시기에, 내가 원하는 결과물이 나타나지 않을 때에 인내하기가 가장 힘들지 않습니까? 그런데 인내를 가능케 하는 가장 쉬운 비결이 무엇인지 여러분 아십니까? 나의 인생의 주어가 바뀌면 인내가 쉬워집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내가 원하는 때와 시기에, 내가 원하는 열매와 결과물에 대한 그 나의 고집과 바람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예비하신 그 열매를 기다릴 의향만 있으면 인내라는 것이 결코 힘들지 않습니다.
인내란 나의 생각과 나의 계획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계획을 따라가고자 할 때 가능해집니다. 우리가 원튼 원하지 않든 결국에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다는 사실은 우리 모두가 잘 아는 사실입니다. 잠언 16장 9절 말씀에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말씀하셨습니다. 또 잠언 16장 33절에 제비는 사람이 뽑으나 모든 일을 작정하기는 여호와께 있느니라 라고 또한 말씀하셔요. 거듭 성경은 우리의 삶의 주권과 결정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말씀하십니다. 이 사실을 인정하는 사람에게는 인내가 쉬워질 것이고, 그래도 내 뜻과 방식을 고집하는 사람에게는 인내만큼 어려운 일이 없을 것입니다. 오늘날 저희는 놀라울 정도로 빠르게 변해가는 사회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일까요? 결과가 빨리 눈에 나타나지 않으면 불안해하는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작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모든 시기와 결과는 무엇에 따라 결정됩니까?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시간표에 따라 결정됩니다. 내 인생 내가 경영하고 이루어가는 것이라면 인내라는 것이 사실 불필요합니다. 그러나 나의 인생과 앞날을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것이라면 우리는 그분의 절대적인 주권과 그분의 때를 기다릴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인내는 하나님의 주권과 계획을 인정하고 신뢰할 때에만이 실천 가능한 하나님의 성품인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각자의 원함과 간절함, 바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원함과 바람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우리는 하나를 바라보지만 하나님께서는 열을 보시고, 우리는 단순히 좋은 것에 만족하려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최상의 것을 주시고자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모든 운전대를 내어드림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기 위해 필요한 것이 바로 인내다라는 말씀이에요. 오늘 본문 말씀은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더하라 라고 명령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곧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모습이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세상 가운데 변화되어가고 성숙해가는 그러한 단계와 같다라는 말씀이에요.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하시고 어떻게 하셨습니까? 25년을 기다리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복의 근원이 될 것을 약속하시고 라반의 집에서 20년이라는 긴 세월을 기다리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요셉에게 꿈을 주신 하나님께서는 그로 하여금 애굽으로 팔려가 13년을 기다리게 하셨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택하시고 부르시고 쓰시고자 하시는 모든 사람에게 기다림과 인내의 과정을 거쳐가게 하신다는 사실을, 그 공통적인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사실 개념적으로는 잘 이해합니다. 그런데 실제로 인내라는 것만큼 어려운 것이 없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금식을 하라, 새벽 기도를 하라, 여러 가지 하나님의 기대와 뜻과 명령사항이 있겠지만 그런 것들은 할 수 있겠는데 기다리라 그러면은 그것만큼 힘든 게 없습니다. 여러분은 인내가 왜 힘들게 느껴지십니까? 가장 큰 이유는 아마도 기다림의 시간이라는 것이 시간 낭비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게 어렵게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낭비라고 생각하고 허송세월이라고 생각하는 그 기다림의 시간을 사용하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아십니까? 이번 달 저희가 매일 성경을 통해서 계속 묵상하는 요셉의 스토리를 보면요, 요셉이 어렸을 때는 철딱서니 없이 행동하고 형들도 동생을 팔아먹는 그런 몹쓸 짓을 하지만 훗날 그들이 재회하고 성숙한 사람들로 변해 있음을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에서 보면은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다른 말로요, 인내의 시간은 변화와 구비의 시간이라는 사실이에요. 우리가 우리 자신을 바라볼 때는 이 정도면 됐지, 이 정도면 훌륭하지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그 당시 완전하고 하나님과 동행했던 욥에게 하나님께서 시련을 허락하셨듯이 우리에게도 더 진보, 믿음의 진보와 성숙과 성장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하나님께서는 보신다라는 말씀이에요. 특별히 오늘날 저희는 인내가 필요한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3월부터 코로나로 인해 새로운 시대에 접어든 우리는 기다리고 또 기다려도 해결책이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 지금 우리가 직면해 있는 현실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위기 가운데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 바로 인내라고 생각합니다. 마태복음 24장에 예수님께서는 종말이 가까운 때에 인내할 것을 명령하십니다. 12절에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셔요.
2000년 전에 예수님 말씀하신 그 재난의 시작의 징조들이 오늘날 그대로 현실로 우리 눈앞에 드러나고 있습니다. 지금 온 세계가 겪고 있는 코로나로 인한 경제 체계의 붕괴와 또 나라들 사이에 고조되는 갈등과 교회를 향한 악평과 박해의 시작은 결코 이상한 일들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반드시 있으리라 말씀하신 그 종말의 가까움을 알리는 징조요 사인이라는 사실이에요. 그런데 마태복음 24장에서 우리가 끝까지 견딜 것을 명령하시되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인내해야 할 세 가지 구체적인 사항들을 말씀해 주십니다. 그 첫 번째가 바로 우리의 믿음이라는 거예요. 8절 말씀에 다시 봅니다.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이라. 그때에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그때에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되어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라고 얘기해요. 여기서 많은 사람이 실족한다라는 얘기가 영어로 보니까 at that time many will turn away from the faith. 믿음을 저버리는 일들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경고하고 계신 거예요. 여기서 거듭 그때를 말씀하시는 것은 재난의 때를 말씀합니다. 바로 오늘날을 얘기해요. 바로 오늘의 시대에 사회가 어려워질 뿐만이 아니라 신앙을 지키며 살아가기에 매우 힘든 사회적인, 정치적인, 어떤 종교적인 그 사회적 분위기가 조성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재난의 시작과 함께 교회를 향한 박해와 미움이 극도로 증가할 것입니다. 그 결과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될 것이다 라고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교회를 향한 미움과 증오가 증가해 갈수록 교회에 속했던 사람들이 무대기로 신앙을 포기하는 일이 발생할 것이다 라고 미리 경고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실제 오늘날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까? 코로나로 비대면 예배가 시작한 이후로 예배를 포기한 사람이 그 통계에 의하면은 전체 100% 중에 30%가 넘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코로나를 겪는 지금 예배를 포기하고 신앙생활을 흐지부지하는 그런 분위기 가운데 그런 사람들이요, 훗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정부가 감금하고 죽이고 부당한 대우를 가한다면 사람들이 갑자기 변해서 믿음이 뜨거워질까요? 저는 절대로 그렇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날 예배하는 일과 성도와의 교제하는 일을 포기하는 사람이 나중에 박해가 찾아온다고 해서 갑자기 신앙이 더 뜨거워지지 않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훗날 지금 코로나 팬데믹보다도 더 큰 어려움과 환난이 찾아올 때 반드시 실족하여 믿음을 떠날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저희 주위를 돌아보면 이런저런 이유로 믿음을 포기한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사도 베드로의 때나 오늘날이나 공통적인 사단 마귀의 가장 큰 목표는 무엇입니까? 이단과 사이비를 통해서든 사람들을 통한 상처와 시험을 통해서든 저와 여러분이 믿음을 떠나는 것이 사단이 가장 노리고 있는 그런 한 가지 목표라는 사실이에요. 상처와 실망 때문에 신앙을 포기하는 주위에서 많은 사람들을 보면 얼마나 마음이 아픈지 모릅니다. 믿음을 포기한다는 것은 생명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과의 그 연결된 생명줄을 끊어버리는 행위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혼자 집에서 열심히 신앙을 지키면 된다고 합니다. 그러나 천만에요. 한 교회에 소속되어 교회의 돌봄을 받고 성도의 교제를 떠난 신앙은 이것은 마치 반쪽 신앙생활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여러분, 동물의 세계에서도 잘 나타납니다. 맹수의 먹이가 되는 그러한 동물은요, 고립되고 무리에서 동떨어져 있는 동물이 잡혀 먹힙니다. 이것이 영적인 세계에도 동일히 적용된다고 저는 생각돼요. 여러분, 그러므로 다른 것은 다 포기해도 신앙만은 포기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상황이 어렵다고 사람들에게 상처받았다고 신앙과 믿음을 포기하는 사람이 이 세상에서 가장 미련한 사람입니다. 위기의 때에, 어려울 때에 가장 소중한 믿음을 저버리는 치명적인 실수를 범하지 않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종말이 가까울수록 예수님께서는 사랑을 포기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려운 시기가 오면 사람들은 신앙을 포기하고 사랑마저 포기할 것이다 라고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12절 말씀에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말씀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날 사회정의라는 명목 아래 상점들을 파괴하고 약탈하고 무고한 시민들을 해하고 경찰차에 가만히 앉아있는 경찰들 총으로 쏘는 등 불법은 날로 날로 더 증가해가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교묘한 방법으로 사람들을 속여서 소셜 넘버, 은행 계좌 번호까지 알아내서 돈을 빼가는 사기범들은 얼마나 더 많이 증가해가고 있습니까? 정부 직원으로 가장하여 지금 당장 돈을 입금하지 않으면 혜택이 끊길 수 있다, 또는 기프트 카드를 주겠다고 하면서 개인정보를 빼가는 사기 이메일, 다들 한두 번쯤은 당해서 다 겪어보셔 아실 것입니다. 그런데다가 요즘 들어서 social distancing 때문에 서로를 더 멀리하게 되고 더 경계하게 되고 더 거리를 두고 사람들 더 멀리하다 보면 그야말로 사랑이 식는 것은 시간 문제입니다.
여러분, 사랑의 반대어가 무엇입니까? 사랑의 반대어는 무관심입니다. 누가 어떻게 지내든 무슨 탈이 나든 I don't care. 이것보다 더 무서운 일이 어디 있습니까? 신앙도 포기하고 사랑도 포기하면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오늘날의 추세가 바로 우리 눈앞에 닥친 무서운 현실입니다. 무관심이 무정함으로 발전하고 무정한 마음에 사단 마귀가 온갖 나쁜 생각과 악한 생각을 집어넣기는 너무나도 쉽다는 사실을 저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랑과 관심을 갖는 일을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유 목사가 여러분에게 자꾸만 카톡 날리고 전화하고 하는 것은 여러분의 사생활 침해하고 여러분을 감시하기 위해 그러지 않는 것 여러분 잘 아실 것입니다. 어쩔 땐 진짜로 궁금해서 죽을 것 같습니다. 사랑과 관심에 잘 반응하는 분들이 있는 반면에 최근 들어 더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변화는요, 우리 교인들 가운데서도요, 잠수 타는 분들이 더 많아졌다라는 거예요. 아무리 전화를 해도 카톡 메시지를 남겨도 아무 반응이 없습니다. 그런 목회자는 어떤 마음과 심정일까요? 여러분, 때로는 목사에게 전화도 좀 해주시고 관심을 좀 가져주십시오. 그런데 여러분, 다른 이들을 향해 관심을 갖기 위한 가장 효과적인 한 가지 비결이 있습니다. 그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것은 바로 기도입니다. 이상하게도요, 누굴 위해 기도하면 더 관심이 생기게 되고 그 사람의 상황이 어떤지, 그 사람이 어떻게 지내는지, 그 사람의 어려움들이 어떻게 해결되는지 더 궁금해집니다. 기도와 관심은 직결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마지막 때에 서로를 향해 더 관심을 갖고 사랑하는 일을 포기하지 않기 위해서 서로를 위해 중보하고 기도하는 일에 더욱더 힘쓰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교인들과 가족들과 이웃을 놓고 정기적으로 중보하는 일을 한번 해보십시오. 새로운 변화가 일어날 것입니다. 많이도 말고 딱 하루에 10명만 위해서 기도하고 중보해 보십시오. 놀라운 변화가 일어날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희는 종말이 가까울수록 사랑을 포기하지 말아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는 종말이 가까울수록 천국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포기하지 말라라고 명령하십니다. 14절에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말씀하십니다. 다른 말로 해서 천국 복음의 전파와 또 종말은 매우 직결되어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
디모데후서 4장 2절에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인간이 하나님의 심판의 형벌을 피할 수 있는 이 유일한 구원의 길, 생명의 복음을 알리고 나누는 그 일에 게으르지 말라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우리가 해외 선교뿐만이 아니라 우리 주위의 삶의 터전에서 복음을 나누는 일을 포기하지 말아야겠습니다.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천국 복음은 전파되어야 한다라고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이 천국 복음을 나눌 대상을 세상 끝에서만 찾지 마십시오. 바로 옆집 이웃이 복음이 가장 필요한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옆집에 누가 사는지, 그들의 이름은 무엇인지, 또 그 자녀들의 이름은 무엇인지 혹시 아십니까? 여러분의 가족과 가까운 친척들은 어떻습니까? 데이비드 제라마야 목사님이 달라스 신학교에 다닐 당시에 하루는 하워드 헨드릭스 교수님이 눈이 시뻘겋게 되어 울면서 강의실에 들어오셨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이런 말씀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분의 아버님이 75세신데 바로 어젯밤에 예수님을 영접하셨다. 감사한 나머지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하염없는 눈물을 금할 길이 없었던 것이에요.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은요, 이 하워드 헨드릭스 목사, 이 교수님이요, 아버지의 영혼을 위해서 정작 지난 40년 동안 기도해왔다는 거예요. 40년 동안 영혼 구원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본 적이 있으십니까? 여러분 포기하지 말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 세상에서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기도는 바로 영혼 구원을 위한 기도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눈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응답하실 때까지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영혼들, 그리고 낙오되어 신앙을 포기한 주위 사람들 위해 기도하는 일을 포기하지 마십시오. 종말이 가까울 때에 저희가 더욱더 힘써 인내함으로 감당해야 할 일이 바로 기도와 중보의 일인 것입니다. 그리고 복음 전파하는 일입니다. 참고 기다리고 또 포기하지 않는 그 과정은 매우 힘듭니다. 눈물 나는 그 고생의 기간을 우리가 거쳐갑니다. 그러나 루이스라는 사람은 인내는 쓰고 그 열매는 달다라고 했습니다. 종말이 가까운 오늘 이 시대에 무엇보다도 믿음을 포기하지 마십시오. 다른 것은 다 포기해도 하나님과의 그 관계와 성도들과의 관계를 포기하지 마십시오. 그 믿음이 반드시 여러분에게 놀라운 상급과 영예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더 나아가 사랑하는 일을 포기하지 마십시오. 더 사랑하고 더 관심을 갖기 위해서 하루에 적어도 10명을 위해서 중보하며 나아갈 수 있는 베다니 성도님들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의 사랑이 식어가는 이때에 사랑에 더 불타오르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천국 복음을 나누는 일 포기하지 마십시오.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구원방주의 문이 닫히는 그 순간까지 우리는 복음의 전파자로 살아가야 합니다. 인내 가운데 마지막 때에 승리자로 우뚝 서게 되는 영예를 맛보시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마지막 시대에, 종말이 가까운 이 시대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더욱 헌신하는, 물러서는 자가 아니라 더욱더 전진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더하라 주님 명령하셨습니다. 주님, 저희가 이 어려운 시대를 통과해 가는 동안에 끈질긴 기다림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를 맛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냥 좋은 것에 우리가 만족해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최상의 것을 기다리는 그 기다림 가운데 인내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지연과 난관과 고통 가운데 하나님이 정하신 때를 받아들이는 숙연함과 믿음의 기다림 가운데 우리가 인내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신앙을 포기하지 않게 하시고 사랑하는 일을 포기하지 않게 하시고 천국 복음을 전파하는 일에 포기하지 않는 베다니 교회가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주님의 다시 오심을 준비하는 이 세대가 되게 하시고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